이사야 60장 12절로 15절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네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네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아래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아멘. 어제 앞에 본문과 계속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한꺼번에 다루기 힘들어서 이렇게 나누어서 하지만 어제 내용과 계속 같아지는 내용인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치셨으나 다시 때가 되면 회복하시겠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폐허가 됐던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그 위상을 아주 아름답고 영화롭게 회복시키시겠다는 내용인데, 이것은 신약시대 때 교회를 회복시키실 것을 이렇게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표현된 이 내용을 보면 이제 구약시대 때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겠다. 특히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시키시겠다고 하시지만 여기 문자적으로 진짜 예루살렘과 예루살렘의 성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신약시대 때 이게 이제 교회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12절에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 그랬는데 교회를 대적하는 세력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12절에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하나님의 바른 진리를 붙드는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권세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붙들고 선포하는 교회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능력과 권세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진리를 대적하는 자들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것이고 결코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늘의 진리를 붙들고 신실하게 믿는 교회를 대적하는 자들은 여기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자신이 이제 반석인데 반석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질 것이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대적하면 그들은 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교회에 있는 사람들 아주 연약해 보이죠. 그들 싹 권력으로 뭉개버릴 수 있는 것 같지만 또 사람과 싸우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대적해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깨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13절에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내게 이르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주 귀중한 나무들이죠. 아주 향내나고 그 당시에 레바논의 잣나무와 소나무 이런 것들로 탁 지으면 그건 이제 최고의 건축물이라는 건데 최고의 재료로 성전을 건축하겠다. 이건 이제 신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한 것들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새 성전을 말하는 건데 이제 신약시대 때 교회가 우리가 이제 새 성전이 되는 것이고 세계 최고의 목재로 짓겠다는 뜻인데 이것도 문자적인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 사역자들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자들로 고르시겠다는 겁니다. 그럼 세상에서 좋은 학교 나오고 좋은 세상에 좋은 것으로 채워진 인재들을 하나님이 등용하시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가 가지고 있었던 학벌, 혈통, 별의별 좋은 세상의 스펙들이 많았습니다. 그걸로 가지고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무 소용도 없었고 그리스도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날 때 바울 속에 있는 능력이 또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그것이 이제 제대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예수 믿기 전에는 닥치는 대로 삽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근데 깊은 영적인 능력이 다 있는 거죠. 그리고 가능성이 엄청나게 잠재해 있는 것을 모르고 그냥 하나님 없이 막 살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이 오셔서 그가 하나님의 성전이 될 때에 그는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자신의 진가가 이제 발휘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세상 것으로 무장해서 세상의 부귀영화 성공을 목표로 해서 달려가봤자 그거는 바울이 말한 대로 그 자랑하던 것들은 다 배설물과 같고 그리스도를 알고 이제는 위에서부터 부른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갈 때에 진정한 바울의 삶이 인생이 복되고 가치 있게 된 것처럼 이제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신약시대 때 교회, 어떤 공동체로 볼 때도 하나님께서 참 세상에서 별 볼일 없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으시고 그들에게 성령의 은사로 무장시키셔서 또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시키셔서 새 성전, 신약의 교회는 정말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영광스럽게 무장시키시고 역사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를 보면 얼마나 참 능력 있게 영혼들을 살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사람들이 교회를 두려워하고 날마다 그들의 사랑의 모습 때문에 구원받는 자의 수가 더해져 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14절에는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아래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그렇게 됐습니다. 이건 역시 너를 괴롭게 하던 자는 이 세상의 교만한 자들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교회를 무시하고 업신여기겠습니까? 아무래도 지식이 있는 자들일 것입니다. 세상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지식을 무시하고 업신여깁니다. 저 뭐 믿음 가지면 뭐하노? 저 쾌쾌묵은 성경 그 지식 지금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게 써먹을 수 있나 생각을 하거든요. 세상 지식은 당장 써먹을 수 있고 자랑할 수 있고 뭔가 쓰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지식은 당장 쓰이지 못할 것 같기 때문에 무시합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 지식의 뛰어남을 가지고 아주 우월의식을 가지고 교회를 무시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만 해도 좋은 학교에서 공부한 것은 알아주지만 성경 말씀에 대해서는 거의 사람들이 뭐 그걸 알아줍니까? 그러나 이 세상 지식은 사람을 바꾸지 못한다는 겁니다. 공부를 많이 해서 세상 지식을 가지면 더 똑똑하게 될 수가 있고 뭐 돈을 더 많이 벌고 사람들이 알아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지식이 악한 사람을 선하게 만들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바뀌고 국회의원을 아무리 갈고 갈아치우고 갈아치우고 갈아치워도 그들은 여전히 악을 생산해낼 뿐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칼빈이 말한 대로 인간은 죄를 생산해내는 공장이라 그랬거든요. 이것이 이제 세상 지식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울려 퍼지는 이 진리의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의 병을 치료하고 방황하던 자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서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능력이 바로 교회에 있는 거죠. 그래서 14절의 말씀이 이제 그런 뜻입니다.
교회를 무시하던 자들이 나중에 방황하다가 교회로 하나님을 만나고 또 교회로 찾아 나와서 교회에서 정말 진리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엎드려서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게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의 진리가 여기 있구나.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5절에는 영적인 업그레이드가 나옵니다. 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구약시대 때 이 예루살렘은 버림을 당하고 미움을 당했습니다. 예루살렘이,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구약시대 때를 생각해 보면 예루살렘이 이방 세계에 놀라운 영향력을 미치려면 먼저 자신들이 변화돼야 됩니다. 놀라운 변화를 일으켜야 세상 여러 나라를 향해서 제사장 나라로서 빛을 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텐데, 우리가 호세아 선지서라든가 선지서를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 계속 우상 숭배하고 이웃의 것을 빼앗고 거짓 재판과 거짓으로 이웃의 피를 흘리며 이웃의 재산을 빼앗는, 그리고 거짓과 온갖 죄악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니까 버림을 당한 거죠. 미움을 당한 거죠. 예루살렘은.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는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속엔 또 뭐가 들어있냐면 율법의 한계입니다. 율법은 그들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율법을 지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롭게 되려고 했죠. 바리새인들이 대표적인데, 아무리 율법을 지켜 행하려고 해도 자신들 속에 선을 행할 능력이 없어서 없고 오히려 더 원치 않는 바 죄를 자꾸 짓게 되는 거예요. 이게 율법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사람들에게 칭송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때문에 존경받는 성읍이 아니라, 구약의 성전은 버림을 당하고 미움을 당한 거예요. 내게로 가는 자가 없었어요. 부패한 그들을 보면서 뭐하러 진리를 찾고 참된 생명의 빛을 찾는 자들이 뭐하러 거기에 가겠습니까? 근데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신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120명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그 사람들에게 이제 성령을 부으셔서, 그게 이제 교회의 새로운 탄생이지 않습니까? 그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된 겁니다. 초대교회 때 구약 때와는 달리 성령이 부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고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부분을 이방인들이 이어받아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정말 아름다운 교회가 된 것입니다. 물론 부분적으로 교회가 다시 또 침체되고 타락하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신약시대 때 하나님께서는 음부의 세력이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하셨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자신의 영광을 온 세계 만방에 드러내시고 이 복음으로 온 세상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을 살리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신약시대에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약시대 때 우리가 성전이고, 우리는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이 실패한 그 실패를 반복하지 말고 우리는 성령을 부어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이 교회의 모습을 계속 유지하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충성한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